만경강은 김제평야를, 즉 만경평야를 적시면서 진봉면 망해사 뒤쪽에 국사봉까지 98km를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. 만경강의 원래 이름은 신창진이었습니다. 조선시대 때 김정호 선생님의 대동여지도를 보게 되면은 신창진으로 나와 있고, 하지만 일제강점기 일본이 대야리댐을 막고 나서 여기를 더 많은 수타를 해가기 위해서 직강화 운동을 하게 되죠. 구불구불했던 곡류천을 바로 반듯하게 만드는 직강화 운동을 하고 나서 만경현에 속한 곳이다 해서 만경강 이렇게 부르게 된 것이 지금의 만경강의 유래이죠. 밤샘은요, 주변의 식생을 보게 되면은 밤나무가 많다라는 뜻의 밤티찌예요. 그리고 여기에서 옹달샘처럼 물이 솟는다 해서 밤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밤샘은 보게 되면은 산속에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 스며들었던 물이 가장 얇은 지하 수위층에서 표토층을 뚫고 올라오게 되죠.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 점점 점점 모였던 것이 큰 내를 이루게 되는데요. 전라북도 농업용수로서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, 어떻게 보면은 전라북도의 대동맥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신천습지는 바로 만경강의 상류이지만 그 상류의 품은 중간에 하중도들이 발달을 해서 생물 다양성이 뛰어나고, 그 생물 다양성 속에서 물새들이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죠. 이게 바로 신천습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청정한 공기, 청정한 물, 그 다음에 깨끗한 토양들이 있어야 돼요. 이 만경강은 우리 도민의 대동맥으로서 지금까지 잘 버텨줬어요. 만경강으로 유입되는 작은 하천부터 맑게 깨끗하게 하신다고 하면은 정말 청정한 우리 전라북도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